서울과 문화를 사랑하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월요일의 기쁜 소식, 여러분의 문화복음 전도사 스파-크 뉴스 앵커 배간지입니다. 십이월 둘째 주 문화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십이월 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삼일로 창고극장 곳곳에서 창고 개방 행사가 열립니다. 이십사 시간 연극제, 리딩 파티, 제한적 개방, 네 작품이 보고 싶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삼일로 창고극장 곳곳에서 이 주간 무료로 펼쳐지는 이번 축제에 연극과 극장을 사랑하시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람 부탁드립니다. 십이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서교예술실험센터 일 층 전시장에서 작은 예술지원사업 소액닷컴 선정 전시 아기돼지 독립기가 진행됩니다. 석다슬, 조소희, 한우리 작가는 아기돼지 삼형제의 우화를 재해석하는 방식으로 현대사회 청년들의 의식주 문제를 작업 및 자체 제작 게임기를 통해 전시를 선보입니다. 흥미로운 이번 전시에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. 십이월 한 달 동안 삼각산 시민청 일 동 이 층 활짝 라운지에서 삼각산 활력 콘서트가 펼쳐집니다. 평일에는 오후 한 시 반부터 두 시까지, 주말에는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열여덟 개 팀의 예술가들이 다양한 공연을 선보입니다. 다양한 장르의 공연으로 일상에 지친 시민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삼각산 시민청 예술가 상설 공연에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준비한 십이월 둘째 주 문화 소식은 모두 여기까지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예술로 더욱 풍성하게 채워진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며 새해에는 서울 곳곳의 문화 소식들과 함께 다시 찾아뵙는 배간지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피스!